그의 어머니는 아침 일찍 라디오스타에 출연하였다. 그들은 미국의 김구라라는 시나리오를 읽도록 초청받았고 제작진에게 질문을 바꿔달라고 부탁했다. 김구라는 박지현의 갑작스런 반응에 대한 질문에 매니저가 이날 오전 MBC 사옥으로 박지현과 어머니를 모시고 갔다고 말했다. 박지현과 어머니는 라디오스타 녹화 일정을 잡았고 박지현은 어머니와 토크쇼에 처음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에 긴장도 되고 긴장된다. 박지현의 매니저는 박지현과 함께 촬영장에 남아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도와줬다고 말했다. 김구라와 김국진은 박지현과 그의 어머니를 환영하기 위해 가장 먼저 현장에 도착했다. 촬영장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박지현 어머니에게 고개를 숙이고 환영했다. 촬영 전 박지현과 라이트는 대본이 없어 리허설할 시간이 없었다. 그리고 대본을 읽다가 갑자기 제작에 대한 질문을 바꿔달라는 요청이 왔어요. 김구라가 질문을 받고자 할 때 박지현은 깜짝 놀랐다. 박지현은 새로운 질문을 받았을 때 어머니에게 자신의 결혼에 대해 물었다. 그는 이것이 상당히 민감한 질문이라며 사람들에게 그것을 전달하고 싶다고 말했다. 박지현은 자신의 결혼에 대한 질문에 깜짝 놀랐다. 비록 때때로 그는 프라이버시를 선호하지만 라디오스타와 같은 유명한 토크쇼에서는 사생활의 일부를 공유하는 것이 불가피하다는 것을 이해한다. 옆에 계신 박지현 어머님도 깜짝 놀랐어요. 그녀의 마음은 두근거렸지만 그녀는 애써 침착했다. 짧은 침묵의 후 진해성 어머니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은 그런 개인정보를 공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안심하세요. 적절한 때가 되면 성실하고 성실하게 사람들과 정보를 공유할 것입니다. 박지현 어머니의 대답은 공기를 더 따뜻하고 편안하게 만든다. 시청자들과 MC들은 이것이 민감한 주제이며 섬세하게 다뤄져야 한다는 것을 이해했다. 가족에게 베풀어준 경청과 존경에 감동했다. 그는 동료들과 관객들로부터 지지와 사랑을 느꼈다. 이전에 긴장된 순간들은 점점 가벼워졌고, 그는 자신의 삶과 예술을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에 자신감을 느꼈다.